다시 해도 되겠다. 이제는 제대로 되겠지. 끊어지지 않고. <laughs> 파일 두 개로 나눠서 웃기다. 자, be about 막 뭐뭐하려다. 그녀가 기다려온 어떤 것이 막 일어나려고 했다. 전체 시제는 과거니까는 과거. 그리고 기다려온 거 계속 이어졌고요. 거기에 결과는 과거 완료 진행을 썼어. 파란색은. She lay부터.
She lay quite still,
그녀는 누워 있었다. 꽤나 still 가만히 고요히 얌전히 누워 있었다. 분사구문 들으면서.
listening. The thunder rumbled again,
Thunder 천둥이 rumbles again 다시 으르렁거렸다.
sounding much louder
훨씬 비교급 강조야. 훨씬 더 크게 들리면서. 그런 다음 느리게 one by one 하나씩 차례 계속
and then slowly, one by one, as if someone were
또 as if 가정법 was 안 씁니다. 누군가가 dropping penny on the roof 지붕에 동전을 떨어뜨리고 있는 것처럼인데 실제로 동전 떨어뜨리고 있니 안 떨어뜨리고 있니? 아니라서 가정법 시제인 거야 지금. as if 가정법. 떨어뜨리고 있는 것처럼 came
came the
the raindrop 동사 주어로 도치가 일어났어. 자, 컴마 컴마는 삽입으로 as if 절이 삽입되었다 하더라도 one by one이나 slowly 같이 부사가 문장의 앞에 나와서 부사나 부사구가 문장의 앞에 나와서 도치가 일어나 있어요. 가정법과 도치가 같이 들어있는 문장이야. 됐죠?
네.
예. 느리게 하나씩. 마치 누군가가 지붕에 동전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came 왔다. the raindrop 빗방울이 왔다. 빗방울이 내려왔다.
부사구는 one by one 말하는 거예요?
둘 다요. slowly하고 one by one 둘 다요.
아,
그래서 부사 한 단어 slowly, one by one은 부사구.
came the Garnet held her breath hopefully.
가넷은 그녀의 숨을 희망차게 hold 잡았다의 과거죠. Held. 예, 숨을 됐지. 그러자 소리가 paused 멈췄다.
The sound stopped. Don't stop, please, she whispered.
멈추지 마, 제발. 그녀는 속삭였다.
Then the rain burst strong, then strong and loud upward.
그때 비가 burst 터졌어. 어떻게? Strong 강하고 loud 큰 소리로 세상을 향해서 세상에 대고 터져 나왔다. 우라랑 했겠지 뭐.
Garnet leaped to the world,
Leap은 펄쩍 뛰다야. 펄쩍펄쩍 뛰었다. Out of bed 침대 밖으로 뛰어나왔다. 의역할게.
then to the window.
그리고 창으로 창문으로 달려갔다.
She shouted with joy.
그녀는 with joy 숙어입니다. 기뻐서 소리쳤다.
It It's raining hard.
비가 오고 있다 심하게.
She felt as though.
요것도 봐둬야 되는데 원래 as if하고 as though는 같은 말이에요. 마치 뭐뭐처럼인 건 똑같아요. 그런데 as if나 as though 둘 다 뒤에 문장에서 가정법 시제를 쓸 수도 있고 직설법 시제를 쓸 수도 있어. 근데 여기서는 누군가가 진짜 지붕에 동전을 떨어뜨리는 건 실제 상황 아니잖아. 그래서 가정법을 썼는데 여기 as if인 대신하는 as though, 요, 난 요 as though를 as if로 써도 되는데 이번에는 직설법 시제를 썼다고요.
음,
천둥, 폭풍우가 선물인 것처럼 느껴졌다야.
음.
실제로 선물이라고. 그래서 자, 여기는 직설법 썼잖아. 여기 직설법 썼잖아. 요때는 like, 요즘에 이제 최근에 like를 접속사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요 like 접속사가 가능해. 이 문장은 as if 당연히 되고 다시 이 as though는 as if로 되고 대신 like로 바꿔도 되고 다시 이 as if 있지, 요거 빨간색 요 as if도 as if 되고 as though 되는데 이건 like는 안 되고 이건 가정법 시제로. 지워도 돼요?
아, 잠시만요.
예.
네, 다 지우셔도 돼요.
예. 아, 오랜만에 다시 세팅 잡으니까 카메라가 어떤 상태인지 몰라갖고 엉망으로 고생했네. 어떡하겠어, 그래도 해야지 뭐. 자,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밑에 한글로 돼 있으니까 답내기 쉬울 거고 해석하자. 내신 대비 때문에.
How do you encourage
어떻게 너는 encourage 장려하다, 격려하다. 여기선 사람들이가 격려하는 게 좋겠네. 장려하거나. 너는 어떻게 다른 다른 사람들을 격려하니? when 끊고.
when they are changing their behavior?
그들이 그들의 행동을 바꾸고 있을 때, 진행 시제 뭐뭐 하고 있다, 바꾸고 있을 때 어떻게 그들에게 장려하니?
Suppose you see a friend
가정해 보아라, 생각해 보아라. that 생략돼 있고 네가 어떤 친구를 본다고 가정해 보아라. Who 뭐하는 또 끊고
who is on a diet
be on diet인데 다이어트 중이다야. 살 빼는 중이야. 다이어트 중인 친구를 본다고 가정해보고 현재 완료 진행 썼지.
and has been
이미 살을 많이 뺐고 빼고 있나봐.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 써놨네요. 많은 weight 무게 하지 말고 체중으로 할게. 많은 체중을 빼고 있는 친구. 전에도 뺐고 지금도 빼고 있어서 현재 완료 진행 써놨어.
A lot of weight.
많은 체중을 빼고 있는 친구를 본다고 가정해보자.
It's tempting to
Tempting, 유혹적인, 끌리는, 매력적인 이란 뜻인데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뭐뭐 하는 것은 매력적이다. 그래서 의역해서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정도인데 뭐뭐 하고 싶어? Tell 가주어 진주어고요. 계속 읽어요. Tell her, 그녀에게 뭐라고?
uh, tell her that she looks great
That 이하라고 말하고 싶어. She looks great. 그녀가 참 멋지다.
and she must feel wonderful.
그리고 그녀는 기분 좋게 느끼고 있음에 틀림없다. 화법 전환 안 해도 되지.
네.
어, you look great and you must feel wonderful 이렇게 전환할 텐데. 계속
어, she, uh, it feel
It's good. It feel good. 그것은 기분이 좋다. 똑같이 가주어. 이번에는 이 to부정사가 진주어인데 for는 의미상의 주어지. for는 someone에 딸려가는 부속 성문이죠. 이렇게 딸려가고요.
because someone
그것은 기분 좋게 느껴진다. Someone 의미상의 주어. 어떤 사람이 듣는 건 참 기분 좋게 느껴져. 뭘 들어?
to a positive comment
긍정적인 커멘트, 논평이나 댓글 같은 걸 듣는 건 참 기분 좋게 느껴져. 그죠?
and this feedback will often be encouraging.
그리고 이러한 피드백은 종종 격려하고 있어, 장려하고 있어. 맞아, 격려하고 있잖아. However, 이제부터 핵심 글이겠죠.
However,
그러나 네가 만약 그 토론을, 논의를 거기서 끝내버리면
if you end the discussion, then the only feedback
유일한 피드백, 다시 명사 나왔고 your friend 또 명사지, 괄호 열고 getting에서 괄호 닫고 생략된 건 또 that 뭐뭐 하는. 이거는 which 되니?
네?
자, the only feedback, 유일한 피드백, 너의 친구가 받는 유일한 피드백은 해서 get의 목적 없으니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돼 있다고. 이 기호 여기는 that 이렇게 하면 관계대명사 that 기호 약속을 했잖아.
음,
<laughs> 안 했어?
네,
다시 할까? <laughs> 다 써야 돼?
네.
이제 좀 계속, 계속해야 돼? 자, 그러면 이거는 피드백이 사물이니까 that 맞는데 which 되냐고.
어, 아니요.
안 돼요. 이유는 여기 있는 the only 때문에 그래요. 아직 이거 잘 언제 that 쓰고 that이 공통이고 that만 되는 경우, which만 되는 경우, 둘 다 되는 경우 아직 다 예, 거기야.
아니요.
<laughs> 예, only가 있어서 그래. 유일한 피드백, 너의 친구가 받아들이는 유일한 피드백은
It is about her
about 뭐뭇에 관한 그녀의 진보, 진행에 관한 것이다. 뭐를 어느 쪽으로 향한?
toward an outcome.
아, 결과 쪽으로 향하는 그녀의 진행 과정, 진보에 관한 것이다.
Instead, continue the
이렇게 하지 말고 instead 대신에 그 토론을 계속해라.
ask about
물어보아라. 뭐에 관해서?
she is doing and
그녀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대하여 물어보아라.
it's About
that의 선행사가 뭐니? 자, 봐봐. that 끊어질 건데 that 다음에 has allowed 동사 나왔잖아. 주어 있어, 없어?
없어요.
that이 그래서 주격이 돼요. 그럼 that의 선행사는 뭐니?
Doing?
명사만 선행사가 되거든. 분사인데 what 지금 내 괄호 왜 쳤냐면 what절 이 괄호친 전부 다가 선행사야. 이따가 좀 해서 다시 해볼게. 자, allow 목적어 to 부정사로 오형식이고요. 목적어에게 뭐뭐 하게 하다, 뭐뭐 하도록 허락하다. 뒤부터 갈게. 그녀가 성공하도록 허락하는 또는 그녀가 성공하게 하는, 됐지? 그녀가 성공하게 하는 그녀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라고. 됐고? 이게 잘 이해 안 되면 what을 둘로 쪼갤게. 관계대명사 챕터에서 what은 the thing that이나 which로 바꾸는 건 혹시 배웠고?
네.
그러면 what she is doing 이렇게 될 거 아니야? the what이면 the thing she is doing이잖아. 그럼 요렇게 한번 수식하고 저 뒤에 that절이 다시 한번 수식한다고 이렇게. 그래서 실제로는 요 what의 개념이야.
음, 네.
아, 이제 이해되니? 그녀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물어봐. 그녀가 하고 있는 것이 어떤 거? 그녀가 성공하게 해준 것. 그녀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라고. 그럼 좀 됐지?
음, 네.
그래서 that의 선행사는 어찌 보면 괄호 쳐놓은 이게 전부 다이기도 하고 세분화하면 what만 되거나 what을 the thing which나 the thing that으로 나눠보면 the thing이 돼요. 이 안에 숨겨져 있는. 근데 요 문장이 약간 어려워, 배열하기가. 자, 지워도 되니?
네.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해서 물어보아라. 그녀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물어봐라. 이 what 그녀가 하고 있는 건 뭐냐면 그녀가 성공하게 한 그녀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물어봐라.
What is she eating?
그녀가 뭘 먹고 있는지.
What, where is she working out?
워크아웃 운동하다야. 어디서 운동하는지.
What are the lifestyle changes
삶의 방식의 변화가 무엇인지. changes가 do하고 are가 동사네. 그리고 또 that 생략돼 있죠.
she has made?
뭐하는 그녀가 이루어 놓은 삶의 방식의 변화가 무엇인지. 라이프스타일의 변화가 무엇인지. 선행사는 change요.
When the conversation
대화가 focus on 집중할 when 때 무엇에?
the process of change
of change 변화의 과정에 대해서 집중할 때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the outcome, it reinforces the value of
결과라기보다는 그것은 reinforce 강화한다. value 가치를 강화한다.
Creating a sustainable process.
of ing 뭐뭐 하는 가치, 동격의 of라고도 부르는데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프로세스, 진행이나 과정의 과정을 만들어내는 가치를 강화한다. 됐죠? 여기 시험 문제 내라 그러면요. progress, process가 또 두 번 나오니까 단어 조심하시고 또는 instead of 있지. 아까 however 있었고 그러나 됐지? 또 뭐 있었더라? 이런 연결사 부분하고 여기 있네, instead. however, instead 이런 거 채워넣는 거라든지 여기는 의외로 문제 내기 좋은 거 많아. 문제 내기 좋은 거 많아. 가장 간단하게 문제 내는 것들은 이제 however, instead 이런 것들하고 됐죠? 숙어 구문들 rather than 채워넣는 거 이렇게 해서 한, 한 세 군데 네 군데 구멍 뚫어놓고 알맞게 연결사 쓰시오라든지 그러니까 내용 파악도 기본으로 가지고 가셔야 되고요.
음.
현재 완료도 두 군데 썼어요. has made하고 아까 어디 썼는데 여기는 완료 진행이고. 계속해도 될까요?
네.
예. 아후, 이제는 안 끊어진다. 전원 공급이 안 돼 있었어. 아씨. 얘가 뭐 내 전문 유튜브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학생 수업 빠진 빵꾸 나는 거 대신 들으라고 하는 건데. 오케이, 이십일 번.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하고서 이번엔 잠깐 숨 돌리고 가도 되는라나? 이거 하나는 하고 쉬다 가자.
It might seem
It seems that 구문이에요. 유명한 구문인데 that 이하처럼 보인다, that 이하처럼 보일지 모른다.
that praising your
Praising부터 괄호 열고 탤런트까지 괄호 닫고 얘가 전부 주어입니다. that절에 would boost가 동사고요. Burst는 톡 터져 나오는 거고 boost는 촉진시키거나 팍. 음.
kids' self-esteem,
너의 아이의 지능 또는 재능을 칭찬하는 것은 촉진시킬 거다. 그의 자기 존중이라는 뜻의 자존감을 촉진시키고 다시 동작, 그에게 동기를 불어넣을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self-esteem and motivate, but it 네.
됐지? 자, 조심하실 건 might 과거형, would 과거형이니까 이게 전체 시제가 과거라고? 아니, 추측이야. 그리고 조동사 과거형 썼다는 건 불확실하다는 뜻이고 그럴 거지만 그럴 거라고 말은 했지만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서 바로 바꿔버립니다. It turns out 바로 시제 현재로 얘기해버리죠. That 이하라고 판명되다 이렇게 쓰는데 어차피 이것도 관용 표현이니까 봐두자. It turn out that that 이하라고 판명된다. 문장 전환들은 다 있어. It turn out that만 문장 전환 잠시 후에 해볼게. 그럼 it turn out that that 이하라고 판명된다. This
Praises.
Sort of praise. Sort 종류야. 이러한 종류의 칭찬은 역풍을 맞는다라는 건데 backfire 뜻은 알고?
네.
한번 했었지?
어? 네.
좋습니다. 다시 갈게. 이 turn out that에서 여기 praise까지가 주어, backfire가 동사죠? 저 문장을 전환하면 this sort of praise 칭찬은 참고로 단수 주어지. 그러니 똑같이 turns out to backfire가 돼요. 이때는 to 다음에 동사원이야. turn out to 부정사로 바뀌어요. 이 turn out that은 turn out to 부정사로 바뀌어요. 자, 여기 썼던 주어가 이쪽으로, 서술어가 이쪽으로 들어가요. 바꾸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seem, 여기 썼던 이 seemed that도 이런 식으로 바뀌긴 합니다. 이러한 종류의 칭찬은 역풍을 맞는다고 판명된다. 이렇게요.
네.
지울게요.
네.
본문 가려서. 캐롤 드웩, 드웩과 colleague, 그녀의 동료는
Carol Dweck and her colleagues have demonstrated the
demonstrate 시범을 보여왔다, 시연 보여왔다. 이러한 효과를 어디에서?
in a series
A series of 일련의 이렇게 할게. 한꺼번에 해석해서 일련의 실험적인 연구에서
uh, when we praise
우리가 아이들을 칭찬할 때 for 뭐뭐 때문에 또는 뭐뭐에 대하여 그들의 능력에 대해서 칭찬하면 애들은 더 조심하게 됩니다.
for their ability, kids become more cautious. They avoid challenge.
그들은 도전을 피하고 피한다.
It's as if it were
이것은 as if 아까 as though 랑 같다고 했지. 그지? 뜻은 뭐였지?
네.
마치 뭐뭐 처럼이었죠.
처럼
그런데 as if나 as though 뒤에 가정법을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 지금은 are라고 써놨지? 가정법이 아니야?
아니
어, 실제로 그런 것 같다고. 그래서 가정법 시제를 안 써놨어. were를 쓰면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래 해석은 되는데 실제로는 두렵지 않다는 뜻이고 그들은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이것도 실제로 약간 두려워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것은 직설법 시제에 썼어. 그것은 마치 뭐뭐 하는 것이다. 뭐 하는 거야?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 같아.
to do anything
뭐뭐 하려는 걸 어떠한 것이든 하는 걸 두려워해. That 끊고 선행사. Which는 안 되겠죠. 또 thing이니까 이제 알아둘 테고.
that
사역동사 make 목적어 동사 원형으로 목적격 보어를 썼죠. 목적격 보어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를 썼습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 두 번 등장해요. fail and lose요.
Your high appra- appraisal, 칭찬이란 단어야.
Your your high appraisal.
됐죠? 칭찬이란 단어야. 아까 칭찬하다가 뭐였지?
Praise.
A 하나 더 들어가면서 appraisal이 된 거야. 어원은 똑같아.
아, 네.
Praising은 칭찬하는 것. Praise 칭찬하다. 이건 칭찬.
음, 네.
계속해도 돼? 다시 가볼게. 그것은 마치 뭐뭐 하는 거야? 그들, 애들이 어떤 것이든지 하는 걸 두려워해. 그럼 하려고 해? 안 하려고 해?
네.
안 하려고 해. 뭐 하는 거? Make them, 그들을 뭐 하게 만들어? 실패하게 만들고 너의 상당히 높은 칭찬을 잃게 만드는 건 뭐든지 안 하려고 한다고. 이렇게 만드는 걸 하는 걸 두려워해. 그래서 지금 이것도 추측. kids부터.
네. 어, 어, kids also get the message
Kids, 아이들은 또한 메시지를 받는데 이때 또 동격의 that이야. 참고로 뭐뭐라는 메시지.
that intelligence or talent is something
지능이나 또는 재능은 어떤 것이라는 메시지. 끊고 또 something인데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 아 미안, 관계대명사입니다. 목적격 맞네요. 관계대명사 that이야.
the people have
Either A or B, A 또는 B. 사람들이 가지고 있거나 또는 don't have, 가지고 있지 않은 것. 됐지? 다시 한번. 지능 또는 재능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거나 또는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것이라는 메시지를 또한 애들이 얻는다.
or don't have.
왜 or don't가 this부터.
아, this leave
이것은 kids가 목적어, feeling 느끼게 내버려둔다, 느끼게 만든다야. Leave는 사역동사 아니라서 얘 분사로 써야 돼요. 목적격 보어로. 각 동사가 다 결정돼. Helpless 무기력하게 느끼도록 만든다. 도움받지 못해. 아우, 나는 혼자인가 봐 이런 느낌. 뭐 할 때?
when they make
그들이 실수를 저지를 때 무기력하게 느끼도록 만든다.
What's the point of trying to improve
무엇이 핵심인가? Improve, 향상시키려고 애쓰는 것의 핵심이 뭐냐고.
if your mistakes
만약 너의 실수가 가리킨다면 that 이하를 네가 lack of intelligence, 네가 지능이 부족하다는 것을 너의 실수가 가리킨다면, 됐지?
that your intelligence?
나아지려고 애쓰는 것의 핵심은 뭐냐고. 됐죠? 참고로 의문문이라기보다는 이걸 수사의문문이라고 해. 의문문을 통해서 부정적 의미를 무척 강조하는 거. 네가 할 수 있겠냐? 이 말 뭔 얘기야?
어, 그 얘기야. 만약에 네가 너의 실수가 너는 지능이 부족해 라는 걸 가리킨다면, 그치? 애들이 향상시키도록 애쓰는 데 있어서 핵심이 있겠는가? 핵심이 뭐냐는 건데, 실수하는 게 지능이 부족하다는 걸 가리키고 있으니 애써봤자 소용없다는 뜻을 지금 살짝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음.
이런다면 애써봤자 소용없다라는 말이 여기 what부터 improve까지 안에 감춰진 말이야. 이걸 이제 수사구문이라고 해. 그러니까 어간 판단을 좀 해야지 많은 경험이 있어야 읽어볼 수 있죠. 잠깐 정지하고요.